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<laughs> 미안.
매치순 한 잔.
씨앗이 안 하고 먹어도 괜찮나? 매치수는?
뭐 자기 먹어도 좋고 안 먹어도 좋고.
매치수는 십사 도고 매실주.
매실 원액이 주정에 그 이렇게 뭐 섞은 거야.
화이트 와인도 들어가 있고 과실주입니다. 어쨌든. 아우, 왜 이렇게 달콤해?
달지? 맛있네.
맛있네. 달짝지근 여자들 좋아하겠다.
매실 원액도 타먹고
음.
홍초도 타먹고 그러잖아.
우리가 숏으로 라가불린 십육 년은 했고, 예전에 팔 년 처음 이제 한국에 출시됐을 때 사가지고 한번 리뷰를 하, 해드린 적 있죠. 그래서 오늘은 라가불린 십육 년 같은 경우는 나의 최애 위스키 중에 하나.
나도 라가불린 십육
넌 아드벡 라가불린 십육 년 이러면 항상 아드벡 뽑더만. 난 라가불린 뽑고.
최애 위스키 중에 하나라고 했잖아.
아, 쏘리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떨어 떨어 떨어.
그래가지고 <laughs>
그래서 라가불린이 어떤 술인지 한번 간단 간략하게 그래도 예의상.
어, 라가불린은 뭐 그 피트 삼 대장, 뭐 라프로익, 아드벡, 그다음 lagavulin 다 모여 있는 아일라 섬에 이제 피트로 유명한 이제 증류소인데, 거기서 나온 이제 정규 라인 중에 하나였고, 십육이 십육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십육만 정식 수입됐었는데, 팔 년은 이천십육 년에 라가불린 증류소 이백 주년 탄생 이백 주년 기념해가지고 얘를 출시했는데 너무 평이 좋았었던 거야. 그래서 얘도 정규 라인에 넣자.
그, 그 전까지는 되게 웃긴 게 다른 애들은 다 막 십 년, 십이 년이 엔트리잖아.
음. 어.
그 전까지는 라가불린은 십육 년이 엔트리였던 거야.
그렇, 그러니까.
그만큼 이 십육 년이 되게 대중적으로 되게 유명하고, 누구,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도 그렇고 어디 대회에서도 그렇고 항상 뭐 구십오 점 이상, 뭐 점수는 항상 구십오 점 이상, 금메달, 뭐 대상, 수상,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먹었을 때 피트를 좋아한다면 다 좋아하는.
맞아. 맞아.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. 조니 뎁이 뭐 영화 촬영 때문에 이게 술을 못 마실 때 바에 가서 라가불린 시-, 주세요 하고 향만 계속 맡다가 안 먹고 이제 나오는 그 정도로 이제 좋아했던 American ex-bourbon cask와 sherry ex-sherry를 썼던 걸로 확인이 되고, 얘는 아메리칸과 유러피안 오크를 두 개를 혼용해서 쓴 것으로 확인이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사실은 정확하진 않은데 설이 다 다르지만 우리는 그렇게 이제 하기로 했고, 잠재적으로 이거는 몇 도입니까?
사십팔 도, 사십삼 도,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.
사십팔 도고 이건 사십삼 도예요. 팔 년이 얼마? 뭐 내외라고 보고, 라가불린은 우리 예전에는 이십만 원 내외로 되게 비쌌던 술인데 요즘에는 막 십사만 원대까지도 풀리는 대충 한 십육만 원대로 지금 봐야 될 것 같아요.
어. 음. 음. 아, 그러니까 뭐 별로 이제 의미 없는 얘기긴 한데 내가 처음 했을 때 이거 팔만 오천 원 샀거든.
아, 의미 없.
남대문에서. 의미 없는 얘기.
<laughs> 언제는 이십사만 원짜리 있었는데 뭐.
아, 그러니까.
그냥 이게 정말 널뛰기를 한다. 그러니까 잘 싸게 사시면 될 것 같고, 지금은 십사만 원대면 그냥 뭐 달려서 사셔도 될 것 같다.
난 무난한 것 같아요.
어.
숙성 연수 대비.
십육 년인데 그래, 한번 먹어봅시다.
음, 십육 년인데.
보면 일단 컬러가 두 배 차이가 납니다. 두 배, 그러니까 이게 왼쪽 팔 년이 연하고 십육 년이 확실히 진하네요.
음.
저는 안 찌르는데 찔렀어요.
어, 난 찔렀어.
어, 찔렀고,
찔렀고 그 안에서 좀 약간 fresh함? 피트임에도 불구하고 그 피트가 강렬하게 들어오지 않는 느낌. 그냥 은은하게 들어오는데 얘는 역시나 향에서는 좀 안정적인 향이야. 얘가 뚜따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안정된, 안정된 향에 뭐 피트도 적당하고 과실향과 이런 것들이 적, 적절하게 어우러진 향.
이거는 둘 다 피트가 확실히 강하지 않고 은은하긴 한데, 얘는 말대로 fresh한 조금 더 싱그러운 느낌이 좀 강한 피트고, 이거는 좀 더 중후하고 다크하고 약간 구수한.
음, 음,
둘 다 팔 년 치고도 되게 괜찮았고 십육 년 치고도 되게 괜찮았던 술이긴 한데, 한번 맛으로 한번 이렇게 직관적으로 두 개를 비교해 본 적은 없어.
음, 음.
나는 먼저 물을 먹고 저것도 물을 먹고 먹어요.
아... 첫 딱 입맛이 여기서 약간 신맛이 싹 돌면서 피트와 과실과 어떤 그 곡물에 어우러진 향이 딱 나는데 피니쉬로 가면 갈수록 매운 마늘 알싸한 맛 이런 것들이 되게 직관적이고 강렬하게 그냥 빡빡빡빡 들어오. 라가불린 십육.
야, 정확하게 비교가 되네.
딱 이게 진짜 이게 숙성 연수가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딱 이 어떤 그 강렬함이 딱 반가이 된 느낌이야.
딱 질풍노도의 청춘 시, 시기를 하고 있는, 근데 옥동자는 아니고 정우성이야.
음. <laughs> 비트 비트.
멋있어. 어, 어, 비트의 청자켓 입은 거칠고 상남자.
음.
그런데 잘 정리가 됐고 맛있다고 할 수 있는 피트 위스키의 많은 것들을 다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좀 근데 과실, 그러니까 쿨일라의 과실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뭐가 탁 치고 들어오는 건 아니야. 그건 아닌데 얘가 사십팔 도잖아.
음. 음. 음.
그만큼 맵고 알싸한 것도 있는데 그만큼 타격감도 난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, 하지만 팔 년의 저숙성에 오는 날카로움도 분명히 있고, 하지만 피트와 과실과 여러 가지 조화가 난 되게 잘 된 팔 년이라고 생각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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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팔만 원에서 십만 원.
음.
근데 이제 여기로 왔었을 때는 분명히 얘가 사십팔 도인데 어떤 그 진한 맛은 확실히 얘가 더 많고 치는 게 거의 없어. 일단은 뭐, 뭐 조금의 알싸함은 있지만 거의 없고 되게 주, 탁 낮게 깔려가지고 정말 정장 입은 사십 대, 오십 대 중년 신사, 정말 멋있는 멋쟁이 어디 지금의 정우성 같은 느낌이야.
음.
비트의 정우성이 아니라 이 이제 지금의 정우성 같은 느낌.
음, 야, 정우성 얼굴 딱 떠야 되겠네, 여기.
어.
나는 얘가 어떤 곡물의 향이 좀 두드러진다면 얘는 과실의 향인데 그 과실의 향이 약간 파인애플 쪽이거든. 고, 그거 지금 느낀 게 딱 그 어떤 타격감과 매운맛과 뭐 이런 그 좀 치는 것들이 진짜 딱 반 정도 돼서 적, 적절하게 어우러진 맛.
그러면 얘가 팔만 원, 십만 원이고 얘가 십사만, 십육만 원이라고 치자.
어, 음, 음, 음.
얘도 싸게 사야 팔만 원대잖아.
아, 뭐, 두 배 가격이야.
그럼 거의 뭐 두 배 가격이네, 따지고 보면. 너는 둘 중에 사라면 뭘 사겠어?
난 둘 다 살 것 같아.
딱 그거야. 나도.
어,
나도 지금 다 얘는 당연히 사는 거지만, 아니 얘는 안 살 수 없는, 어, 어, 매력이 너무 달라가지고.
음. 매력이 달라. 어, 매력이 달라.
그렇다고 이게 막 팔 년짜리인데 맛없고 뭐 팔만 원이나 줘, 이건 절대 아닌 것 같아요. 이, 얘는 얘의 나, 매력이, 아니 청자켓 입은 비트, 아, 비트의 정우성은 안 살 거야? <laughs> 꼭 정장 입은 사십 대 정우성만 살 거야?
그러니까 이런 뭔 느낌이냐면 지금은 이게 야- 약간 나의 어떤 지금 현재의 어떤 나와 맞는다는 이제 그런 느낌의 맛이라면 얘는 내가 젊었을 때 아, 나 이랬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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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나 막 그 열정 있었지. 막 이런 것들을 좀 느끼게 해주는 뭐 그런 정도의 어, 아빠와 아들이 그냥 있는 느낌이야.
어. 어, 그냥 있는 느낌이야.
어.
뭐 다른 거 팔 년하고 빠다, 다른 위스키 십육 년이랑 좀 다른 느낌이야. 얘네들은 되게 잘, 잘 컸고 더 잘 성장한 느낌? 뭐 이런 느낌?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까지 <laughs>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우리 라가불린 십육 년 하나 또 있잖아, 선물 받은 거. 근데 이것도 사실 생각해보니까 선물 받았었는데 너한테.
그러니까 내 사인이 <laughs> 있어가지고
얘가 이거 그때 당시에 어디 면세 샀냐? 뭐 어디 샀냐? 이거 사가지고 와가지고 사인 사람 나 안 딸 거라고 막, 막 그랬었는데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땄네 지금.
어 면세 샀어.
한 병 더 있다고 그냥 우리가 막 딴 거야 지금. 아, 미안하다 야.
너무한 거 아니요?
넘어가요. 근데 어쨌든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되지 뭐.
뭐야? 아, 근데 되게 일단 멋있게 사인이 들어갔다.
그러니까 브라질 사인 갖고 싶으신 분은 여기.
나 잘했는데?
봄이니까 도다리, 봄도다리.
봄도다리를 먹어야지. 봄도다리 and 소주. 음, 음. 야.